똑바로 뽑으라고, 똑바로.
뿌리를 뽑으라고! 아이씨.
뿌리를 뽑으라고!
군대 선임이라는 게 다 그렇지만 내 선임은 다른 사람보다 조금 특별했다. 그 시작은
유창성 장애 말입니까?
아, 그렇다니까?
어쩐지 말을 잘 안 하길래 이상하다 했습니다.
야,
너 말 더듬는다며.
평범하진 않았던 것 같다. 하지만
너한테 필요한 거니까 읽어봐.
강렬했던 첫 인상과는 다르게
와, 너 지금 팔 떠는 거야?
야, 오늘 점심 메뉴 뭐냐?
어... 응, 네가 싫어하는 고순조. 빨리 나와, 밥 먹으러 가게.
내가 이곳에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.
왜 너한테 잘해주는지 모르겠다고? 선임이 후임에게 잘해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? 남일 같지 않으니까. 성경에서는 그걸 긍휼히 여긴다라고 말해. 요즘 같은 사회에서 남에게 긍휼한 마음을 갖는 사람이 얼마나 될 것 같아? 특히 군대에서. 내가 군종병을 지원한 이유도 마찬가지야. 이 팍팍한 곳에도 사랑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거든. 우리 진이도 사랑을 전하는 군종병 한번 해볼까? 선임을 시험에 들게 하는 재주가 있네.
진이야, 너 박상준 상병이 찾으셔. 뭔가 심각한 일인 것 같은데?
야, 최진이 너 장난하냐? 야, 내가 띵걸음 중에 군가 부르랬지. 선임이 부르면 대답하라고. 군생활 하기 싫은 거 졸라 티내네. 야, 이럴 거면 현부심으로 엄마한테 가지 그랬냐? 말 더듬는다 해서 동정해줬더니 벙어리였네 이거. 야, 너 지금 뭐하?
그날이 내가 본 선임의 마지막 모습이었다.
그 사건으로 인해 날 괴롭히던 박상준 상병은 다른 후임들에게도 가혹행위를 한 사실이 밝혀져 타부대로 전출을 가게 되었지만 박상준 상병의 머리를 다치게 한 이시연 병장도 타부대 전출을 피할 순 없었다.
진이야, 몸이 건강하다고 해서 아픈 곳이 없다고 해서 사람이 완전한 건 아니야. 그러니까 너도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.